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부평구 갈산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총 5층짜리 빌라인데 구조가 좀 독특합니다. 보시면은 좀 테라스, 이름도 테라스예요. 여기 보시면은 <laughs> 이름도 테라스거든요. 좀 테라스에 진심인 분들 추천드리고 싶네요. 지금은 한 개 동이지만 여기 옆에 보시면은 추가로 두 개 동을 더 질 겁니다. 그래서 총 3개 동으로 준비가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주차장 같은 경우는 그래도 겹주차 없이 일렬 주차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니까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안쪽까지 필로티로 해서 주차 공간 여유롭게 준비가 될 걸로 예상이 되네요. 자, 그러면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구조가 정말 독특합니다. 그래서 독특한 구조 제가 각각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굉장히 여러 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저는 302호입니다. 302호 타입은 루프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4층도 있는데 테라스를 루프탑으로 가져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독특한 구조입니다. 조금 테라스에 진심인 분들 추천드리고 싶네요. 자, 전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정면입니다. 정면에 신발장 키 큰 장 3칸이 수납하실 수 있게끔. 근데 이 3칸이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에요. 보시면은 여기가 폭이 좀 좁거든요. 그래도 신발장은 키 큰 장으로 3칸, 우산꽂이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부 띄움 시공이 따로 되어 있진 않아서 그냥 자주 신는 신발은 바닥에 보관해 놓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중문 같은 경우는 여다지로 밀고 당기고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깔끔하게 화이트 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저희는 밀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오시게 되면은 여기 입구에도 수납 공간이 좀 있어요. 신발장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여기 입구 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4칸 정도, 여기 3칸, 그리고 여기 옆쪽으로 4칸 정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독특하게 월 패드가 여기 붙어 있네요. 보편적으로 거실에 월 패드가 있는데 월 패드가 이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입구 신발장 3칸이지만 좀 부족한 수납 공간을 여기다가 집 안쪽으로 수납하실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바닥은 포세린 타일입니다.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넓은 거실, 그리고 주방이 뒤쪽으로 분리형 구조입니다. 자, 먼저 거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여기는 이 복층으로 올라가는 테라스예요. 복층에는 방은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지 않고요. 올라가시면 테라스예요. 그래서 집안 생각하시고 그리고 테라스까지 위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복층 개념인데 루프탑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부터 한번 보시면은 거실은 통창을 사용을 했습니다. 거실 통창 사용했고, 보시게 되면은 앞쪽은 아파트 단지입니다. 아파트 단지로 아파트 주차장, 여기 놀이터죠? 아파트 놀이터 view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래서 편안하게, 향이 북동입니다. 그래서 북향과 동향을 끼고 있다. 오전에 햇살이 들어오는 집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전열 교환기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열 교환기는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죠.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 장치라고. 그래서 공기 청정 기능 아닙니다. 공기만 순환해주는 장치고요. 여기가 <clears throat> 이렇게 아트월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반대편은 소파짜리 4, 5인 소파 정도는 무난하게 들어갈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되네요. 거실폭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볼까요? 자, 거실폭 사이즈가 4m입니다. 거실폭 4m로 준비가 돼 있어서 거실은 좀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거실 여유롭게, 그리고 복층 올라가는 계단 준비되어 있고요. 주방이 옆으로 빠져요. 분리형 구조입니다. 조금 아쉬운 거는 이게 식탁 자리가 없어요. 보시게 되면은 주방이 그냥 깔끔하게 준비가 돼 있는데 식탁 자리가 별도로 없기 때문에 요 옆쪽으로 요 공간으로 식탁 자리를 잡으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아니면 요즘에는 거실에서도 그냥 식탁 자리로 쓰시는 분들도 계시긴 합니다. 주방에 따로 식탁 자리는 제공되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앞쪽에 식탁 자리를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상부장, 하부장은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로 준비되어 있고요. 기역자형 구조입니다. 자, 보시면 환기창도 굉장히 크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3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 후드 깔끔하게 히든 후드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조금 아쉽지만 냉장고 자리는 한 칸입니다. 여기는 그 복층 올라가는 계단 때문에 계단 밑에 공간이에요. 그래서 여기 냉장고는 한 칸이다. 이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구조가 이런 식으로. 그리고 키 큰 장이 따로 없기 때문에 전자레인지 밥솥은 상판 위에다가 준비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coughs> 아니면은 여기 복층 올라가는 계단 옆쪽으로 키 큰 장을 만드셔도 좋고요.
주방이 조금 아쉽습니다. 예, 주방이 생각보다 넓은 편은 아니에요. 예, 주방 거실 분리긴 한데 거실은 여유롭습니다. 하지만 주방이 생각보다 복층 올라가는 계단이 있다 보니까 조금 좁아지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은 요 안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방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실은 포세린 타일인데 안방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하고 안방에 에어컨이 없습니다. 거실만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안방에는 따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진 않네요. 자, 안방은 그냥 방 한 개, 그리고 다시 방 한 개, 예, 방이 두 개입니다. 드레스룸으로 쓰실 수 있게끔 안쪽에 화장대 겸 드레스룸으로 사용을 하시고요. 그리고 네, 이쪽 그냥 방으로 쓰실 수 있게끔 에어컨은 거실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는 에어컨이 없습니다. 자, 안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보면은 안방은 침대만 놓으시면 되겠죠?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이 여유롭게 준비가 됩니다. 자, 안방 사이즈 네, 3000에 3500 사이즈, 그냥 무난한 안방 사이즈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여유롭게 안방을 활용을 하시고요. 그리고 안쪽 사이즈는 3000에 3500 사이즈, 그리고 안쪽에 다시 방이 한 개가 더 있어요. 드레스룸이죠. 그래서 여기 편안하게 드레스룸 화장대 같이 활용을 하시면은 안방은 편안하게 침대만 쓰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부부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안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 아니 코너 선반이 있는데도 매립 선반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코너 선반이 있는데도 매립 선반을 준비를 해놨고요. 그리고 여기 거울 시공돼 있고 수납장이 여기 없네요. 아니면 안쪽이 수납장인 것 같아요. 수납장을 따로 만들지 않고 매립 선반으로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여유 좀 있으면은 여기 수납장 하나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부부 욕실도 샤워 가능하다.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안방에 에어컨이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거실만 에어컨이 있네요. 네, 거실만 에어컨이 있습니다. 그리고 네, 두 번째 방 거실 옆쪽으로 해서 준비가 됩니다. 그냥 자녀분들 무난하게 쓰실 수 있는 방 사이즈로 두 번째 방이 거실 옆쪽으로 준비가 되네요. 그냥 통입니다. 예, 통으로 준비가 돼 있고 여기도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폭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2400입니다. 예, 2400으로 크진 않아요. 대신에 안쪽으로는 깊숙해요. 3100입니다. 그래도 요 정도 사이즈면은 3종 가구 들어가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자녀분들 편하게 두 번째 방 활용하시고요. 그리고 맞은편으로 방은 3개입니다. 자, 세 번째 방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방은 베란다가 별도로 있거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여기 베란다 한 개 자, 열고서 나가보면은 세탁실로 쓰셔도 좋고요. 여기 수도 배관 있거든요. 예, 세탁실로 쓰셔도 좋고요. 보일러실입니다. 예, 보일러실이기 때문에 세탁실 편하게 쓰셔도 좋고 아니면 창고처럼 쓰셔도 좋습니다. 왜냐? 세탁실이 별도로 있습니다. 세탁실 잠시 뒤에 한번 안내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베란다가 있는 방이지만 방 사이즈는 무난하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어요. 여기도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 보면은 그래도 자녀분들은 편하게 쓰실 수 있는 방 사이즈가 나옵니다. 자, 사이즈가 보시면은 네, 2400, 2500에 3100 정도 나오기 때문에 두 번째, 세 번째 방은 거의 동일한 사이즈, 그리고 세 번째 방은 베란다가 한 개가 더 있다. 예, 보일러실이 있으니까요. 베란다 활용 같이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방은 이렇게 세 개가 준비가 돼 있고요. 입구 들어오시면은 세탁실이 별도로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세탁기는 여기 활용하세요. 예, 지금 문은 따로 저희가 시공을 하진 않았지만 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탁기 안쪽에 세탁기 건조기를 딱 쓰실 수 있게끔 세탁실 공간까지 준비가 돼 있으니까 굳이 베란다에 세탁실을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메인 욕실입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코너 선반도 하나 있고요. 아, 수납장은 아직 설치가 안 됐나 봐요. 예, 수납장이 따로 없는 거 보니까 여기 수납장이 설치가 되겠죠. 그리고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네요. 자, 이게 이제 기준층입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희는 복층 올라가는 계단 경사가 조금 있습니다. 예, 경사가 조금 있어요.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복층 한번 올라가 볼게요. 복층 올라가면 어떻게 준비가 돼 있냐? 자, 복층 올라오면은 방 같은 건 없습니다. 그냥 철문으로 해서 바로 나가시면은 테라스예요. 예, 바로 이렇게 테라스가 준비가 <laughs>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옆집 테라스니까 저희가 이거 벽으로 막을 거예요. 벽으로 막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테라스 사이즈 요 정도 사이즈가 준비가 돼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무난하게 테라스, 그리고 수도 배관하고 전기시설이 밖으로 빠져 있다. 요거는 옆집 테라스입니다. 옆집 테라스 저희가 벽면으로 막을 거예요. 그래서 요 정도 사이즈로, 그리고 여기 옆쪽 부지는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동이 더 들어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첫 번째 동이고요. 옆에 두 번째, 세 번째 동이 더 추가로 총 3개 동으로 준비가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뭐 작지 않고 사이즈 그냥 무난하게 쓰실 수 있게끔, 뭐 옆집 넘어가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저희가 벽면으로 막을 겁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요 정도 테라스 사이즈에 요 정도 전망을 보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나쁘지 않는 사이즈로 네, 요 정도 테라스 여유롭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그래서 집은 집대로, 그리고 복층 올라오셔서 테라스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게끔 테라스가 준비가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